우와, 크네.
방이 있으면 이제 자, 이 우사 스레트도 깨끗하게. 아, 여기 있는 스레트도 다 갖고 갔네. 잘 불린 콩을 삶아줍니다. 지금 이제 아직 끓진 않고 이렇게 거품만 생기죠. 이 거품을 살 걷어내 주세요. 저희 큰딸하고 사위가 온다는데 콩국수가 그렇게 먹고 싶다네요. 저는 콩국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딸하고 사위는 콩국수를 너무 좋아한답니다. 아직은 끓지 않는데 끓기 시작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콩은 덜 삶으면 비린내 나고 많이 삶으면 메주콩 냄새가 나니까 잘 시간을 잘 맞춰서 좀 살캉, 살캉하게 삶아야 됩니다. 살캉하게. 콩 삶아지는 동안 참깨도 부랴부랴 볶아봅니다. 요게 지금 껍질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껍질. 자, 십오 분 정도 삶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이제 다 됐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시면 돼요. 끓기 시작해서 이렇게 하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 여기 콩물은 섞어서 같이 씁니다. 섞어서. 찌꺼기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자, 달걀 반숙 삶는 법. 찬물에 달걀을 넣고요. 불을 켭니다. 켜고 십 분 넣고 십 분입니다. 해볼게요. 저 십 분 만에 꺼냈는데 잘라볼게요. 완전 반숙. 이렇게 한번 반숙을 만들어 보세요. 감자전
감자전.
쬐깐하네. <laughs> 어서 와.
안녕하세요.
삼 일
왜?
곱빼기 시켜셨어요?
아, 사위님은 너무 많아?
곱빼기 시키셨어요?
콩 너무 많.
많이 먹어.
네.
꽤 갈렸네.
어, 그래서 한번 먹어봐. 소금은 각자 넣고.
맷돌로 가신 거 아니에요?
아유, 그 날씨가 더우니까 오이 이런 게 다 써. 요거는 근데 안 쓰더라.
이거 산 게 아니고 우리, 우리 농장에서 가온 거야.
어, 오이가 달긴 단데.
음,
그 다음 자, 반숙은
설레하는.
반숙, 이 반숙은 어떻게 하냐? 십 분.
어.
물에 딱 넣고 십 분.
약간 고민이에요. 그래서 <laughs> 옷을 좀.
여보, 첫, 올해 첫. 콩국수는 또 안 익은 김치랑 먹는 게 좋아.
당신이 콩국수를 안 좋아해.
아, 진짜? 왜?
아, 몰라, 몰라.
아니, 나는 너무 고소해가지고 조금.
아,
난 좋아하고.
음.
오늘 첫 도전하잖아 지금.
음, 맛있네, 근데.
응?
김치도, 김치도 기가 막혀.
김치? 김치 좀 갖고 가라, 갈 때. 이거 열무는 어제 담아서 익힌 거고, 먹고, 요거는 지난번에 담아놓은 건데, 니네 갖고 가.
음.
김치 담그기가 취미.
음.
있어. 완전 맛있어.
만족이야?
네, 대만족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콩이 그거 당신 그때 사놓은 콩이 좋아.
음.
그 콩이 또 맛있고.
음.
음. 딱 여름 느낌이네.
음.
음.
그리고 이거 먹고 아빠가 베트남에서 사온 커피를 한번 먹어봐.
국수, 콩국수 좋아하는 구독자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음. 여름에 그지?
음. 음. 우린 맨날 사 먹어.
콩국수?
여름에. 우리 항상 여름에 사 먹잖아.
맞아.
콩국수?
생각나서.
네.
아.
그래서 콩물을 이번에 살까 생각 중입니다.
갖고 가. 해놓은 거.
구독자분한테 잘 먹겠다고 해, 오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블루베리. 우리 우리 구독자 보내주신 블루베리.
누구, 누구셔? 누구셔?
문자를, 문자를 이렇게 왔어. 안녕하세요. 저 둥지예요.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막 톡톡 터져.
신선하네.
어.
음.
너무 맛있지?
음.
제서방 블루베리 많이 넣으면 뭐.
네.
잘 먹습니다.
<laughs> 설거지 다 했네, 설거지.
네.
잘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너네는 저기 뭐, 뭐 할 거야?
잘 먹습니다.
오후에? 없어, 계획이?
네.
그래가 우리는 저녁에 저 바닷가에 가는 게 안 낫나? 안 좋나?
음, 그래도 돼.
시원하고.
언제든 상관없어.
놀러, 놀러 가는 거지, 그냥.
상관없어.
좀 쉬어, 쉬었다가.
그러니까 너네 쉬었다가.
아, 수리해야 되니까.
음, 그 하기네. 그 의외는.
음, 수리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근데 너무 더워.
손도 주지. 어?
자꾸 먹는 거.
아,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했어.
그래, 제서방이 너무 잘 시킨다, 훈련을.
아이고 잘했어.
아, 우리는.
왜 올라 올라.
어.
앉아. 아이고 잘했어.
어머, 저, 저 앉아서 가는 거 봐, 앉아서.
손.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있고 손, 손. 조이 일로 나와서 앉아. 손, 손,
저 손도 주제.
손 이렇게 하면은 이쪽 손을 줘. 줘요.
아.
네. 올라. 앉아. 손, 손, 자. 이렇게 이렇게 돼요.
손 얼른 준다. 얼른 빨리 달라고 <laughs> 손 얼른 줘본다.
손 잡는 손하고 주는 손하고 다르게 해야겠다.
아.
손 일로. 이쪽으로 와. 저기, 여기 앉아. 아이고 잘했어. 자, 손, 손, 손.
자기 있는 손만 보는데?
앉아, 앉아. 손.
손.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아이고.
농어입니다. 농어, 농어.
고추다.
응. 어?
우와.
콩도 있네.
이것도 있나? 이렇게는.
이렇게 감자를 캐놓고 가면 뒤에서 주워 담아요.
응. 아, 그래. 이거 다 주워 담어.
응.
최서방.
어메.
오, 잘하네, 최서방.
어머, 감자가 꽤 많이 들었네.
어?
감자가 꽤 많이 들었어. 이거 봐.
응?
감자가 꽤 많아. 적은 게 아니네. 웬일이야. 감자 농사 잘 됩니다. 크네. 아니, 이 밭이 잘 되네. 이 밭이 마사토라가 감자, 고구마 이런 게 잘 돼. 이거 봐.
어이구, 크다. 크네, 남자가.
크네. 아침에 감자 쪄가 먹어야겠네.
막 감자가 딸려 나오네.
감자 크네?
응?
감자 커. 이거 봐.
아이고.
엄청 많네.
응?
엄청 많네. 엄마.
에, 잘 됐네.
잘 됐네.
응?
근데 감자가 왜 싹이 났어, 벌써?
이거 빨리 캐야 되네.
음, 그래, 여보. 여기 땅에 당신 그냥 놔두자겠지?
나? 나, 그냥 놔도 돼.
싹 나, 어차피. 싹 나는데?
어, 괜찮아.
저도 머리 같은.
어, 저기 봐라, 저기 봐.
고구마다, 고구마.
우와, 크네.
아유, 고구마네, 얘.
농사 잘했네요. 예? 오!
어이구.
오이구야. <laughs> 엄청 크다.
응.
아, 그래?
이건 미니네, 미니.
미니?
응.
미니?
어.
너무 적네.
미니잖아.
어.
미니니까 적어야지.
됐어.
와따 좋다.
이거
응.
좀 먹으면 끝내.
익었어? 색깔 이렇게
고, 고리, 고,
이, 이,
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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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 콱 져야 되는 거 아니다.
익은 거야, 익은 거야, 맞아. 익은 거야, 이거 여기.
이때 가보자.
그래?
이게 똥국물.
응.
이야, 봐.
그래? 응.
응?
비트.
비트.
그래, 요 많이 큰 거지.
어, 그리고, 아침, 그래, 아침에.
그래, 주스 한 잔씩 짜먹지 뭐. 에이비씨 주스 아침에.
어, 그래.
가서 좀 큰. 거기로 가, 동네 한 바퀴 돌게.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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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약이다, 약, 이놈아. 니 주사 맞는다.
목덜미 쪽에 맞추면 되는데.
아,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선생님 이래 출장 다니셔요, 매일?
아니, 원래 저는 저 한우 그 소 보러.
아. 있어라, 있어라.
어허.
어.
이랬어.
난리 났네, 조이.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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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라. <laughs> 아프단다. 아이고, 아파.
음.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계속 맞아요. 이 주 간격으로 맞는데 막 칼같이 막 십사 일 만에 꼭 맞아야 되는 건 아니라서 그 보고 상황 봐가지고 사장님 시간 되실 때 연락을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예.
그럼 제가 시간 될 때 나오든 아니면 데리고 나오시든 그거는 그때 맞춰가지고 정.
그럴게요. 예, 예. 조이! 조이! 여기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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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도망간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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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조, 조이!
오이. 이빨 간지러워?
그거는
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럴게요.
이거 먹으면 안 돼.
예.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조이.
저희는 살집은 따로 있고, 손님들하고, 에어비앤비 하면 손님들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카페에 손님들 오면 사용할 그런 화장실이에요.
조이.
예, 예.
조이.
방이 있으면 이제, 예.